안녕하십니까. 저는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 원장 박종효 교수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후기 교육대학원 신입생 모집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 원서 접수는 5월 2일 월요일부터 5월 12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선발고사 면접은 6월 4일 토요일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합격자 발표는 6월 17일 금요일에 있겠습니다. 저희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은 4개 학과 20개 전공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교육학과에 AI 융합교육이 신설되었습니다. 교육부 승인을 받았고 또 저희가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전공학과별로 교원 양성과정, 즉 2급 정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 과정과 그다음 이미 자격증을 갖고 계시거나 자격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재교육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전공별로 양성과 재교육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 건국대학교에서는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석사학위 논문을 쓰고 졸업하실 수도 있고요. 또 학점을 더 추가로 들으셨고 졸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학과는 다 선택이 가능하고요. 다만 미용의 양성 전공만 저희가 졸업 시 반드시 논문을 쓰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졸업 논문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완화해 드렸습니다. 자, 지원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양성과정 먼저 말씀드리면요. 국내외 정규대학의 학사학위 취득자입니다. 22년도 8월 학위 취득 예정자도 지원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학부 같은 경우는 관련 학과에서 전공학점을 38학점 이상 취득하신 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전공별로 조금 더 지원해야 되는 자격 요건이 있습니다. 영양교육은 영양사 면허증 소지자, 또 미술교육 전공 같은 경우는 회화, 디자인, 공예 등 미술 분야의 관련 학과 전공자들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심리교육 전공은 전문상담교사 1급을 취득하는 과정인데요. 2급 이상의 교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입학 전 그 소지한 자격증과 동일한 학교급 표식 과목의 교육 경력이 3년 이상인 경우입니다. 그 외 지원자도 지원하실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석사학위 재교육 과정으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담심리교육 전공을 졸업하신 후에는 본인이 석사학위 취득에 대한 자격을 갖췄음을 교육청에 신고하셔서 자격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재교육 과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양성과정과 마찬가지로 학사학위 취득자, 또 올 8월 학위 취득 예정자 지원 가능하십니다. 저희 평생교육사 같은 경우에는 교육학하고 교육행정 전공 지원자에 한해서 나중에 학위 과정에서 취득 가능하시고요. 또 진로진학상담 전공, 저희가 부전공으로 표시 과목을 취득하게 되는데 이 경우는 기간제 교사는 안 되시고요. 현재 중등교사 혹은 특수학교 중등교사로 재직하신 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뭐 이런 자격이 필요, 표시 과목 필요가 없고 석사학위 재교육으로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도 재교육 과정에 신청하셔서 가능하니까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전형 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형 원서 접수를 하게 되어 있고요. 날짜는 5월 2일부터 12일까지 이렇게 원서 접수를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접수 후에 첨부 자료를 제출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이제 방문 및 등기 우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문하실 경우에는 13일까지, 또 등기 우편은 12일 소인까지 가능하고요. 저희가 주말에는 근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접수 완료 후에 발송용 봉투 출력하시고요. 또 인터넷 원서 접수하신 페이지에서 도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날짜인데요. 6월 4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저희 전공별로 면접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면접은 전공에 따라서 대면 혹은 비대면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니 면접일 2, 3일 전에 교육대학원 홈페이지에서 장소와 시간 또 방식에 대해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자 발표는 6월 17일 금요일 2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최초 합격자는 개별 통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형 방법과 전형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교원 양성 과정은 서류 전형뿐만 아니라 토론 면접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교직 적인성 평가라든지 전공에 관한 면접이 이루어지고요. 또 재교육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서류 전형과 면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술교육 전공 포트폴리오 심사가 있습니다. 5월 13일 금요일까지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고요. 파일 양식은 여기 화면에 보시는 방식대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심사는 필수이기도 하고 또 추가로 나중에 뭐 약간 다른 분의 의뢰를 받아서 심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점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시 유의사항입니다. 저희 서류 심사에서는 학부 성적과 교육 관련 활동이나 경력을 보고요. 면접에서는 전공 지식뿐만 아니라 교직 적인성에 대한 부분, 또 전공별로 평가 항목이 별도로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전형료는 6만 원이고요. 네, 여기는 별도로 수수료가 있습니다. 구비 서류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접수 후에 출력하셔서 원서와 함께 첨부 서류를 기한 내에 발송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니면 또 대면하셔서 직접 방문하셔서 제출하실 수 있는데요. 필수 사항입니다. 그래서 제출 서류, 원서, 증명서, 또 전공 과목에서 유사 전공 같은 경우에는 38학점 이상 했는지 여부, 또 영양교육 지원자는 면허증, 그다음에 저희 개인정보에 관한 동의서, 서약서 등을 제출합니다. 추가로 재직증명서나 경력증명서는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제출하실 수 있겠습니다. 필수사항은 아니고요. 선택입니다. 그 외 구비 서류입니다. 저희 증명서는 모두 3개월 이내에 발급한 원본으로 제출해 주시고요. 또 진로진학 상담의 부전공 표시과목 취득을 원하시는 지원자께서는 재직증명서 1개월 이내에 원본과 또 교원 자격증 사본을 추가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상담심리교육 전공의 전문상담교사 1급 자격을 취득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또 교원 자격증의 동일 학교급 표시 과목이 확인될 수 있도록 경력증명서 원본 또 교원 자격증 사본을 추가로 제출해 주십시오. 또 수상이나 자격증 관련 서류는 구비 서류와 같이 제출 가능하십니다. 몇 가지 추가 사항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초 발표는 홈페이지에서 할 예정이고요. 추가 합격자가 있는 경우에는 원서상의 휴대폰 번호로 전화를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저희가 계속 전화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3회 이상 전화 연결이 안 될 경우에는 합격이 자동 취소되고 다음 차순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합격 발표 이후에 특히 추가 합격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전화를 좀 잘 받아주시고요. 또 우리 교육대학원은 월목금 야간 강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다른 요일에도 야간 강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양성과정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교육부 교원 자격검정 기준에 의거해서 4주간의 학교 현장 실습, 교생 실습이라 그러죠. 필요합니다. 그런데 자격증을 이미 취득하셨던 분들은 저희가 확인을 후에 면제가 가능하고요. 또 최근에는 교원에 대한 자격이 엄격해지면서 성범죄라든지 약물에 관한 검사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자격 취득의 최종 과정에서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등기 우편 발송 말씀드렸고요. 네, 그리고 전형료 환불에 대한 일정입니다. 5월 12일 저녁 8시까지, 20시까지 행정실로 신청해 주시고요. 그 이후에는 환불이 좀 어렵겠습니다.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게 내용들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입학이 굉장히 엄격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합격한 이후에라도 혹시 서류라든지 특히 저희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 부정의 어떤 소지가 있는 경우가 확인이 되면 언제든지 합격 혹은 입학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신입생 2022년도 9월 초에 학부 졸업증명서 한 부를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학부 졸업 예정자 8월에 졸업하시는 분들은 최종 성적을 다시 추가로 제출하셔야 됩니다. 저희 1학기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를 지나야만이 휴가가 가능하고요. 다만 가사휴학은 할 수 있습니다. 뭐 군입대라든지 질병 이런 경우도 1학기 휴학은 가능합니다. 기타 더 필요한 내용은 저희 교육대학원 행정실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인데요. 저희 장학제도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은 그 어떤 다른 교육대학원에 비해서 장학 종류가 굉장히 풍부하고 다양합니다. 실제로 수혜 학생 비율도 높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많이 고려하셔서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수 재직자, 또 교직원 장학, 기타 장학 등으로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우수 재직자는 교육공무원법에 의해서 근무하고 계시는 교직원이나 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교사 직원, 기간제, 시간강사, 또 행정조교라든지 또 교육복지문화예술 분야에서 근무하시는 분, 저희가 좀 광범위하게 좀 고려해서 장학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교직원 장학이라고 해서 저희 건국대학교에 재직하고 계시는 직원분들, 특히 행정조교, 이런 분들이 실제로 이제 장학금 혜택을 많이 받고 있고요. 또 기타 장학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저희는 그 신입생 중에서 우수한 분들을 전공별로 선별해서 인재 양성 장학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신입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장학제도 아닌가 싶습니다. 그 외에 원우회 장학생이라든지 동문회 장학 등 각종 다양한 장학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학을 받으시는 분들은 추가 합로 재직 증명서라든지 통장 사본 등등의 자격에 필요로 하는 행정 서류를 기한 내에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행정실에서 다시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저희 교육대학원에서 자랑하고 싶은 프로그램은 우리 비교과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교육대학원 원생들을 위해서 아주 우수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교직 역량 강화 프로그램, 교육 연구 역량 프로그램, 현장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성과정에 있는 분들은 이제 임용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학위 논문이라든지 연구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지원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학교 현장에서의 새로운 어떤 교육에 필요로 하는 역량들, 또 프로그램들을 학습하실 수 있는 특성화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좀 진행하지는 못했지만 아마 올해부터는 조금씩 가능하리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코레 글로벌 소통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해외 우수 교육기관을 방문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또 역사학술 탐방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저희 대학의 또 저희 역사교육 전공의 신병주 교수님과 이제 같이 우리나라 안에 있는 역사 탐방들을 교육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졸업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희 취득 학점은 5학기 내에 이제 총 24학점, 이제 논문을 쓰시는 경우고요. 논문을 안 쓰시는 경우에는 30학점을 들으시면 졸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졸업 시험과 관련해서 외국어, 영어 시험과 교직 시험, 또 전공 시험을 통과하셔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중등 2급 정교사 자격 신청 기준입니다. 저희 동일 계열 학과의 졸업생으로서 졸업 성적이 평균 80점 B등급 이상입니다. 이거는 저희 교육부 자격 검정 기준에 의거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필요하다 하는 총학점과 교직과 전공학점은 우리 그 서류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기타 저희 필요로 하는 교원 자격에 관한 검사들, 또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등 교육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저희 교육대학원에서 여러분들 시기에 맞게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교사 자격증 신청 기준에 관한 내용들인데요. 이거는 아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공 50학점, 교직 22학점이고 이 해당 과목들을 저희 대학원에서는 매 학기 우리 원생들이 잘 이수할 수 있도록 충분하게 잘 개설하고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이번 후기 신입생 전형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그 외에도 조금 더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교육대학원 행정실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야간에도 근무를 하는 요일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은 상당히 우수한 교수진과 또 좋은 프로그램, 또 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지원하셔서 여러분들의 미래의 꿈을 함께 키워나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국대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